자, 이 문제는 어디가 어려우냐 하면 B의 부피를 구하는 게 어려워요. 다른 거는 그냥 조금 쉽게 구해지는데, 자, 한번 봅시다. 그림은 1g의 A, 1g의 A입니다. 요게 A고요. 자, 요거 찍으라 했죠. 요렇게 요거 넣어준 B고요. B 넣었을 때 여기서 존재하는 거는 결국 C죠. 자, C입니다. 자, 그러면 요 정보를 가지고 한번 일단 부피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부피 B하고 그 몰수 B하고 같기 때문에 질량에 대한 정보는 있으니까. 자, 이제 여기서 A가 4N이죠. 4N. 4N인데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그래서 부피는 질량을 밀도로 나누면 돼요. N은 그냥 버리겠습니다. 버리고 풀게요. 질량을 1. 자, 그래서 A의 부피는 그냥 4분의 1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B는 아직 정보가 없고요. 이 지점에서 C만 있는데, 자, 질량이 얼마냐 하면 4에다가 1을 하면 5죠. 그 다음에 10이죠. 그럼 2분의 1 부피입니다. 자, C는 4분의 1이 반응해서 2분의 1 부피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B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요. 이쪽에 부피를 구해봅니다. 그러면 총 9g, 그 다음 밀도가 9니까 부피가 1이 나옵니다. 부피가 얼마 증가했느냐 하면 2분의 1 증가했기 때문에 이 부피 증가는 바로 B 4g 때문에 부피가 이만큼 증가했죠. 따라서 B 4g이 가지는 부피는 2분의 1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4분의 1 반응할 때 부피 B가 얘가 2분의 1이니까 1대 2대 2의 비를 찾습니다. 그럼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 지점은 반응이 종료됐기 때문에 BC가 존재하겠죠. 자, 분자량비는 쉽습니다. 지금 두 개 두 개의 지금 질량을 얘가 1g 반응하고 얘가 4g 반응했을 때 얘가 5g 나오잖아요. 그럼 얘하고 얘는 이 개수가 같기 때문에 그대로 질량비가 분자량비입니다. 그래서 까다롭다면 이 문제에서 B 4g의 부피를 구하는 건데요. B 4g의 부피는 여기서의 부피를 구하고 또 여기서의 부피를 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부피가 2분의 1이고 여기서 부피가 1이잖아요. 부피 증가가 2분의 1 일어났죠. 왜? B 4g 때문에. 그래서 B의 그 부피는 이렇게 변화량으로 B의 부피를 찾습니다.